둘, 셋! 부어주세요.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K-culture의 시대. This was the beginning of the K-culture, the new generation with 수묵.
네, 이제 다양한 문화의 빛깔들이
Please give a big round of applause. 곡들 준비해 주셨잖아요, 두 팀 모두.
맞습니다.
저 역시 기대가 됩니다.
<laughs>
<laughs> 회 총연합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한원희 목포해양대학교 총장님 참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의장 김태균입니다. 먼저 어, 오늘 이번 비엔날레 수묵 비엔날레가 성황리에 개최된 것을 백팔십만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울러 정성을 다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윤재갑 총감독님, 그리고 훌륭한 작품을 전시해 주신 국내 참여 작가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마음이 내 부동산 하루가 멀다 하고 어느 거리.